키아즘 성경 목회연구원을 찾아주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희 키아즘 성경 목회연구원에서는 계속해서 성경에 나타나는 키아즘 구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도, 즉 목적과 계획과 뜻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전달해 드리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지, 그리고 무슨 목적과 무슨 계획과 무슨 의도로 이 말씀을 나에게 준 것인지 여러분들 이 성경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키아즘 구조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광고 한 두 가지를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연구원에서는 키아즘 성경으로 성경을 다시 출판하고 있습니다. 물론 성경 육십육 권을 계속해서 지금 연구하고 발간하고 있는 중에 있고, 또 각 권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모세오경 또는 사복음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그 다음에 시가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각 권들별로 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이 성경들을 잘 참고하시면 성경 속에 나타나는 키아즘 구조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고, 또 성경을 보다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거는 읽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그냥 성경을 이해하기에 참으로 좋은 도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들은 설교가 더욱더 쉽게 만들어지고, 또 우리 신학생들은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하는데 아주 좋은 도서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평신도 여러분들은 이 성경을 읽기만 해도 성경이 쉽게 이해가 되고 성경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구독해서 한번 보시면 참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성경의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 키아즘 성경 설교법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달도 계속해서 문의와 또는 세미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자, 세미나 방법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 시간에 우리는 맞춰서 세미나를 해드립니다. 개인으로 받아도 좋고요. 뭐 일 대일로 나는 하고 싶다. 또 여러분들의 시간에 맞추어서, 또 요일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의 개개인들별로도 등록이 가능하고, 또 단체도 등록이 가능하고, 또 출장 강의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서슴지 마시고 이 키아즘 성경 설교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가 되시면 아마 강단의 설교가 살아납니다. 성도들이 은혜를 받습니다.
변화가 됩니다. 이거는 많은 경험과 실험을 통해서도 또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아즘 성경 설교법을 배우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주 쉽고 원리만 알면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는 그런 쉬운 설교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많은 은혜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 페트라 사이버 신학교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자, 여러분들 주변에 성경을 깊이 알고자 하시는 분들 또는 사역을 꿈꾸고 있는 분들, 또 교회 지도자가 되고 싶은 분, 신학을 공부하여 목회자의 길을 가고자 하시는 분들, 여러분 주위에 있으면 좀 많이 저희들에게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열심히 가르쳐서 좋은 훌륭한 일꾼들을 만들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홍보와 기도를 부탁드리며 저희들은 백 퍼센트 사이버로도 강의하고 또 원하시면 대면 교육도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할 성경의 말씀은 바로 민수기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 이것은 제가 제목도 정했지만은 가장 짧은 모세의 기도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 짧은 성경 안에 어떤 하나님의 의도와 계획과 목적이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성경에서 가장 짧은 기도라고 하면 야베스의 기도가 있고 또 모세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기도를 했길래 이렇게 짧은 기도가 하나님께서 응답받는 그런 기도가 되었는가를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본문을 통해서 또 구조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봉독해 올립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짧은 글이지만은 우리 한글로는 이것이 구조로 잡기가 참으로 애매하고요. 한글 성경으로는 그렇게 간절한 어떤 기도의 모습이 잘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어를 보게 되면 원어는 엘, 나, 레파, 나, 라흐라는 말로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엘, 나, 레파, 나, 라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엘, 라, 레파, 나, 라흐. 이것이 바로 성경 본문에 나오는 모세의 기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원어를 가지고 구조를 봤다 보면 벌써 이게 엘이 A가 하나님, 엘 하나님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라흐가 바로 A 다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과 라흐 이것이 대칭을 이루고, 그 다음에 B는 나, 그 다음에 B도 나, 이렇게 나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어에는. 그래서 두 개가 B와 B-가 병행이 되죠. 그리고 중심 핵심은 뭐냐면 C, 바로 레파라고 하는 거죠. 레파가 중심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A와 A-, B와 B-, C 이렇게 핵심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L은 하나님이고, 또 라흐는 그녀, 또 라는 제발 또는 나는 제발, 그리고 레파는 치유. 그 따지고 보면 우리는 하나님이여 바라건대 고쳐 주옵소서, 제발 제발 그녀를. 그러니까 하나님이여 제발 치유해 주십시오. 제발 치유해 주십시오. 누구를? 그녀를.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문으로 보게 되면 키아즘 구조가 명확하게 우리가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토라에서, 즉 모세오경 중에서 창, 출, 레, 민, 신 다섯 권의 책 중에서 네 개의 책을 장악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모세는 항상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모세는 아주 행동으로 옮기는 그런 사람이었죠. 모세는 하나님께서 부름받았을 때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이다. 우리 출애굽기 사 장 팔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모세가 행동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은 모세가 한 기도 중에 가장 유명한 기도인 그의 여동생 미리암의 치유를 위한 기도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본문이죠. 모세는 기도할 때에 바로 히브리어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엘라 레파나 라흐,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치유를 바라는 히브리인들의 기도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을 보게 되면 미리암은 오빠 모세의 부인을 비워서서 그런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자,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 구 절에 가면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몹시 진노하시고 떠나셨다. 그래서 십 절에 보게 되면 미리암이 나병에 걸리게 된 상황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모세는 성경을 통틀어 가장 간결하지만 정말 그의 진심이 담긴 이 모세 동생 미리암을 치료해달라고 지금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번역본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 제발 그녀의 병을 고쳐주소서라고 우리가 간단하게 들리지만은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은 모세가 실제로 한 말은 엘라 레파 나 라흐라고 이렇게 해서 이 다섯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 이 구문은 아주 완벽한 키아즘의 병행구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레파는 바로 치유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 또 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제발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나는 제발, 레파는 치유, 이렇게 우리가 번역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치유라고 하는 단어 레파에 나, 제발, 또 나, 제발이라고 하는 두 단어가 바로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죠. 그리고 가장 바깥에는 바로 엘과 라흐, 바로 하나님과 그녀라고 하는 이 단어로 병행을 이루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이 키아즘 문장구조, 대칭병행 순환구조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여라고 호격으로 사용된 엘은 바로 기본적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뿐만이 아니라 이방 신까지 가리키는 그런 총칭 언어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에서 이 용어가 특히 하나님께 적용될 때는 다른 신들 위에 아주 뛰어난 하나님의 위대성이나 그 우월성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이를 수식하는 다양한 종류의 형용사와 함께 이것이 나오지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 엘은 고쳐주옵소서라고 해당하는 레파, 즉 치료라고 하는 단어와 함께 쓰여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미리암의 나병으로 대변되는 이들의 죄악에 대한 사유의 은총과 그리고 심각한 나병에 대한 그 즉각적인 치료를 간절히 구하면서 치료하는 여호와의 약속을 상기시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발 또는 바라건대라고 하는 뜻으로 탄원과 간청을 나타내는 불변사인 이 나라고 하는 원어 성경에는 이것이 두 번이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것도 문장 구조로 볼 때에 엘과 레파 그리고 라흐 그 사이에 각각 이것이 위치하고 있어서 그 의미를 한층 더 강조하면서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글 성경은 단순히 원하건대 라고만 번역했지만 본문 전체를 히브리어 어순에 따라서 이것을 다시 직역해 보면 하나님이여 바라건대 고쳐주옵소서, 제발 제발 그녀를, 하나님이여 바라건대 고쳐주옵소서, 제발 제발 그녀를, 이렇게 우리는 번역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이 원래 히브리어로 쓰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히브리어로 성경을 공부하고 그 단어를 음미한다면 바로 이 키아즘 구조를 통해서 훨씬 더 많은 진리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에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봅니다. 사실 모세는 자신을 비방하다가 나병에 걸린 이 미리암을 보고 오히려 기뻐하면서 그것을 잘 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동생의 병이 낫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냥 어떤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미리암을 사랑하면서 불쌍히 여기면서 아주 간절하고 간절한 기도를 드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본절에 원하건대 라는 말, 다시 말하면 원어로 나라고 하는 말인데 제발, 기필코, 바라건대 라고 하는 그런 뜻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기도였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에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폭이 어디까지 미쳐야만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원수를 위해서 원수까지도 기도해야 한다고 하지요. 물론 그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마음이 전제되어야 우리가 정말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가 있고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본문의 말씀은 바로 모세의 그런 기도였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자신의 잘못된 제사를 나무랬던 하나님의 사람을 잡으려고 명령하다가 그 손이 마비된 그 여로보암을 위해서 다시 그것을 치료해달라고 기도한 하나님의 사람의 기도가 마찬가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지요.
신약에서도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런 사람을 위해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예수님은 기도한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을 향해서 돌을 던졌던 그런 자를 향하여 기도했던 스데반의 기도를 사도행전 칠 장 육 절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죠. 주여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했던 이 스데반 집사의 기도가 그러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기도라는 것은 바로 거기까지 미쳐야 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한테 잘하고 나를 대-, 선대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누구든 못하겠습니까? 그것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것이며 이방 종교에서도 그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만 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은 그들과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우리는 모세를 본받고 예수님과 스데반을 본받아 자신의 원수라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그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드려 봅니다. 하나님이여 바라건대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지금까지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찾아 전하는 키아즘 성경목회연구원 김덕주 목사.